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올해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년에도 열심히 우리 찬양한 이레관현악단 또 시온 찬양대 올해도 수고 많이 하실 텐데 너무 고맙고 기대된다고 뜨겁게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아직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있는 위로받은 경우, 누구로부터 내가 어떤 위로를 받았는데 지금도 아주 생생하게 가슴에 남아있는 그런 위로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는 패턴 중에 이제 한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하라고 하신 목표를 나름대로 이제 준비하면서 한 10월 정도 되면 기도합니다. 새벽마다 하나님 내년엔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다가 제가 감동받은 것, 교회 상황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정리해서 발표하고 그렇게 목회를 35년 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달 정도부터 또 역시 하나님 2025년도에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 마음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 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여태까지는 어떤 목표를 하거나 그럴 때 뭐 눈물이 핑 돌거나 그런 것들은 없었는데 그 말씀이 떠오르면서 많이 울었어요. 왜 울었냐면 우리 교회가 86년 전에 개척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를 어떻게든지 세워보려고 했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성도들의 그 움직임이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사성전에서 지을 때에 2007년도에 계획을 세워서 2008년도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성도들이 최선을 다해서 헌금을 했지만 모자라서 불가피하게 이제 교회 대출을 얻었는데 그게 우리 교회에게는 큰 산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왔을 때 11년 전에 왔을 때도 저 역시도 그 느낌이 아주 큰 산처럼 이렇게 느껴졌었습니다. 제가 이제 목사 되는 과정에서 이제 장로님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됐잖아요. 뭘 질문하면 또 제가 답을 보고 하고 이렇게 이제 인터뷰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여러 장로님들이 이제 한 제목씩 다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그때 진짜 어떤 장로님인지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그때 처음 보는 분들이니까 10명이 계시니까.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질문하다가 딴 질문하다가 그 질문이 나왔는데 뭐냐면, 목사님, 저희 교회는 건축 부채가 29억이 있습니다. 목사님 담임 되시면 어떻게 갚으려고 그러십니까? 그게 저한테 진지하게 묻길래 내가 이랬어요. 왜 빌리기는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이 빌리고 갚기는 나한테 갚으라 그러냐고. 그러니까 이제 장로 <laughs> 하고 이제 워낙 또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이게 진중하니까 그렇게 한번 해서 농담으로 이렇게 해서 막 같이 웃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웃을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담임이 되면 이거 진짜 이 큰 산을 옮겨야 되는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저는 내 생에 1억도 빚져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29억이니까 이게 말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고 이제 이렇게 하고 담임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이 11년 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간에 성도들이 어떻게 노력하고 힘쓴 것을 제가 다 기억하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작년에 2024년도에 그 큰 산을 다 옮겨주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음성이 들리니까 맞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은 정말 위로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 위로받아야 됩니다. 그 생각이 막 엮이면서 한동안 울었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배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70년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이사야 제1 이사야, 제2 이사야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그냥 저는 토탈로 하나님이 선지자한테 하신 말씀으로 이렇게 이해가 돼서 그 말씀을 근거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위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위로할 때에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포로의 노역의 시대가 다 가고, 그리고 너희들의 죄로 인한 모든 것들을 이제 다 하나님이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한 위로자를 이 땅에 보내실 건데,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요, 당신은 광야에서 외치십시오. 주의 대로를 만들으라고 외치십시오. 당신은 사막에 여호와의 대로를 만든다고 만들으라고 외치십시오. 골짜기는 메워가면서 높은 산과 언덕은 낮춰가면서 평지를 만들어서 이 험난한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오는 것을, 그리스도가 오는 것을 준비시키십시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이고, 이것은 선지자 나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말씀입니다. 본문 중에서 특별히 저는 1절 말씀이 은혜가 됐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이 은혜가 됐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극진히 사랑해서 위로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확 느껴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함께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들 주변에 위로받아야 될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위로하는, 그러다가 위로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고 하는 것에 담겨진 영적인 의미가 뭘까요? 그 첫째는 하나님은 위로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로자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씀 바탕에 깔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을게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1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위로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가르쳐주는 것이 크게 한 세 가지가 나와요. 그 첫째는 위로하라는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쓰고 있다는 거예요. 한 문장 안에 똑같은 말을 두 번, 여러분 성경 읽는 이건 팁인데 일반적으로 성경을 읽으실 때도 한 문장에 똑같은 단어가 두 번, 세 번 나오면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위로하라는 말을 하시는 두 번이나 거듭한다는 것은 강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위로를 강조하시는 분의 마음을 열어놓은 뚜껑을 열어서 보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 생각합니까? 그 안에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 속성적으로도 그렇고 하나님의 성품 자체가 신의 속성이라고 우리가 신학적으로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위로자라고 하는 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위로하라는 이 말을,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이 말을 권유 형태로 말하지 않고 문장 구성상 명령어로 말하고 있어요. 권유는 이런 거 아닙니까? 내 백성을 좀 위로해. 뭐 안 해도 할 수 없지 뭐, 이런 건 권유입니다. 하는 게 좋잖아? 이거 권유입니다. 그런데 명령은 뭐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가 위로 안 받으면 안 돼. 네가 위로 안 해주면 안 돼. 꼭 위로해줘야 돼. 라는 명령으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왜 명령으로 말했을까요? 하나님이 아까도 말한 것처럼 위로자 하나님이기 때문에 강조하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지 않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는 소유격을 쓰고 있습니다. 소유격을 썼다는 의미는 뭐냐면 내가 저들을 책임지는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누구한테 소개하는데, 아, 얘가 제 아들놈입니다. 얘가 제 딸입니다. 제라고 하는 자기의 소유격을 동원해서 딸입니다, 아들입니다 라는 이야기는 내가 쟤를 책임지는 자입니다. 제가 모르면 가르쳐주는 사람이고, 제가 아프면 병을 고쳐주는 사람이고, 제가 배고프면 먹이는 사람이고, 옷이 없으면 입히는 사람이고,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위로해주는 사람입니다. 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말할 때는 나는 저들이 힘든 것을 봤을 때에 저들을 위로하는 자라고 하는 것을 소유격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의 상태였습니다. 저는 나라 잃은 서름은 당해보지는 않았지만 상상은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 우리 할머니한테 일제시대 때 이야기를 들은 것이 있거든요. 들어보니까 진짜 어린 마음에 나쁜 놈의 새끼들 저것들 막 이런 마음이 훅훅 들은 거예요. 그게 포로로 잡혀갔으니 그들처럼 힘들고 어렵고 외로운 때가 어디 있겠어요. 물론 그들이 죄를 져서 하나님 보내고 거기서 죄에 대한 탕감을 다 받았지만 그래도 그건 그거고 힘든 건 힘든 거거든요. 불쌍한 건 불쌍한 거고. 예. 그때 이들에게 가장 강력한 위로가 뭐겠어요? 너희들이 그토록 그리워하는 고향으로 돌아갈 거야. 그것처럼 위로의 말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 말을 누가 했냐는 거예요. 누가 책임적으로 데려갈, 다시 돌아오게 할 계획을 세우고 누가 책임적으로 그를 이끌어서 본 나라의 고향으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위로자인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역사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70년 있을 때에 독립운동 해가지고, 그건 역사의 팩트예요. 성경에도 있지만 독립운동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기습작전을 해가지고 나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 열국을 다스리는 가운데 정치적인 거 뭐 이런 것이 해가지고 할 수 없이 보내주는 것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70년 찬 다음에 보내준 겁니다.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고. 포로된 자에게 가장 위로의 말인 너의 고향으로, 그리워하는 고향으로 데려간다라는 것을 실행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처럼 위로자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그런 세 가지 것에서 1절에서 담겨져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위로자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고, 또 3절부터 펼쳐지는 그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은 진짜 위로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을 읽어볼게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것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것이 평지가 될 것이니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아니에요? 어디서 많이 안 들은 것 같아요? 성경 좀 읽으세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냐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니까 당시에 세례 요한이 저 사람이 메시아인가? 이런 것들이 한 시대에 좀 있었어요. 그 시대에. 예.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물어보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보내가지고 그 사람들이 뭐냐면 당신 누구요? 이렇게 묻습니다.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 그때에 직분을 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당신 선지자냐 랍비냐 어떤 직분을 얘기하는데, 그때 세례 요한이 한 유명한 말이 뭐냐면 그게 요한복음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지금 40장 여기 읽은 3절과 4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나는 지금 직분이 목사다, 선지자다, 랍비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분명한 건 아는데 내가 지금 하는 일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의 길을 준비하라고, 곧게 만들어서 그 오실 분을 준비하라고, 그렇게 해서 그 길을 준비하는 중에 있는 사람이요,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사야에서부터 그 길을 밟고 오실 하나님의 영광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 길을 밟고 올, 여호와의 길을 밟고 올 자가 누구냐? 그게 예수 그리스도고 구세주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세주라고 하는 것은 죄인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구세주처럼 강력한 위로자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죄의 감옥에 갇혔다고 생각합시다. 죄의 감옥에 갇혔는데 누가 그러는 거예요? 여보게, 여보게, 며칠 되면 여러분들의 죄를 다 탕감하고 이 감옥에서 건지실 분이 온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 맞을 준비를 하고, 아, 이제 내가 조금 있으면 여기서 벗어나는구나, 나를 도와줄 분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어. 그분이 오신데 그분 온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됐겠어요. 그런데 구세주가 온다는 것은 지금 이사야 40장에서 예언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했다는 것은 이 땅에 영원한 위로자가 될 메시아를 보낼 준비를 누가 하신 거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리고 때가 되면 세례 요한을 통해서 회개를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을 준비하는 영적인 그 길을 내는 작업을 하셨잖아요. 누가 하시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게. 그런 맥락에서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위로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게 하도록 보내신 분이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하신 일도 보면 그분이 만난 사람이 여러 명인데 만난 사람들 공통적인 게 뭐냐면 기뻐하고 행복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자면 수가성의 여인 그 스토리 알죠? 요한복음 4장에 나와 있는 거. 이 여자는 정말 인생이 기구해가지고 어떤 사연인지 해석이 신학적 해석들이 분분합니다만 아무튼 남편이 대여섯 명 됐어요. 그리고 여자로서는 정말 인생이 기구한 거예요. 잘했든 잘못했든 간에. 그래서 물을 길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물을 길어야 되는데 우물터에 당시에 낮에는 너무 그쪽 지역이 햇빛이 엄청 강력해요. 그래서 낮에는 잘 안 가고 아침녘이나 저녁녘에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와요. 근데 그때 자기도 그거 하고 싶은데 자기가 가면 수근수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수근수근 하면 안 돼요. 교회에서는 귀는 열고 입은 닫아야 돼요. 수근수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싫은 거예요. 요즘 정신의학적으로 하면 대인 기피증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낮에 물길로 온 겁니다. 그 더운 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분과 대화를 나눕니다. 이 여자가 세상에서 얻지 못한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대인 기피증이 사라졌어요. 자기 마을로 막 뛰어가가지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막 그래서 예수님을 그 마을에 초청해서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교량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기뻐하고 행복했습니다. 왜? 그분이 위로자고 그분을 보낸 성부 하나님이 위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힘들수록 하나님을 의지해서 위로자 되신 하나님과 더불어 여러분들의 삶이 위로받고 새 힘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는 뭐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것에 담겨진 영적 의미는 마음에 닿도록 위로하라는 거예요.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여. 지금 조금 전에 1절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고 그 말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에 닿도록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죠. 그죠? 100을 줘라 그러면 딱 이해가 빡 오는데 마음에 닿도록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크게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첫째는 그가 귀로 듣게 하지 말고 그 사람이 가슴으로 듣게 하라는 거예요. 가슴으로 듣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어떤 사람이 누가 내 이웃입니까? 하나님 이제 그 전에 얘기가 율법에 대한 최고의 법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뭐 얘기하니까 그 사람이 좀 잘난 척하려고 하나님 그러면 예수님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한 스토리를 비유로 얘기하신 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아시죠? 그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이렇게 내려가는 지역이 예루살렘 높고요. 내려가는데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 강도 만나서 막 다 뺏기고 두들겨 맞고 거의 반 죽음이 돼서 길바닥에 누워 있는데 그 뒤를 우연찮게 이 사람 저 사람 지나가게 됐는데 그냥 돕지 않고 가는 거예요. 그때 사마리아 사람을 예를 든 것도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당시에 굉장히 홀대당하고 무식한 사람이고 피가 혈통이 제대로 안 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치부됐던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자기 당나귀 타고 그 옆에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응급처치를 하는 겁니다. 하고 아무래도 안 되겠으니까 그 당나귀 싣고 인근에 가까운 데 여관에 가가지고 그 주인한테 얘기하면서 그를 치료하면서 성경을 자세히 보면 밤을 같이 지내요. 데려다 주고 바로 간 게 아니에요. 그 성경 한번 보세요. 밤을 지내고 다음 날 이 사람이 주인한테 뭐라 그러냐면 오늘까지 들어간 경비는 내가 요걸 드릴 테니까 혹시 제가 갔다가 다시 올 텐데 다시 와가지고 이 사람의 비용이 더 들면 제가 추가로도 내줄게요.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주님이 그 이웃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한 사람한테 되물어요. 뭐라고 되묻냐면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얼른 들으면 이게 그 말이 그 말 같은데 아주 다른 말이에요. 앞에 바리새인은 내가 이웃을 규정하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내 이웃이에요. 근데 주님 뭐라 그러는, 야, 이웃은 네가 규정하는 게 아니야. 네가 아무리 저 사람이 내 이웃이라 해도 저 사람이 너를 이웃이라고 생각할 때 이웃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너는 아무리 이웃이라도 저 사람이 너를 이웃으로, 아이고 한 번 인사도 안 하는 것들 무슨 지가 말할 때도 내 이웃이라 그러고 이렇게 된 건 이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여기 그 자기 주변에 여러 사람 지나갔는데 그날 그 강도 만난 사람한테 한번 물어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신의 이웃이 누구인 것 같습니까? 아유, 당연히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죠. 그 사람이 나를 치료해주고요. 세상에 여관에서 그 경비도 다 되고 정말 극진히 나를 그 사람이 내 이웃이죠. 이게 마음에 닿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마음에 닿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마음에 닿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시간적으로 해석하냐면 평생 잊지 못할 위로로 의미해요. 어떤 위로는 하루 흐뭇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위로는 1년 위로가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위로는 5년, 10년, 어떤 위로는 평생. 그래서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는 그런 위로가 뭐가 있냐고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제자들과 이렇게 지나가는데 저쪽 앞에 소경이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김지혜 집사 그 정도 이렇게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저분이 거지라는 게 아니고 거기 그렇다고 거기 정도 있는데 소리가 들리잖아요. 근데 이 제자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 왜냐하면 당시 문화가 소경이나 장애자는 무조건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문화에서 그냥 편하게 예수님한테 물어본 게, 심각하게 물어본 게, 예수님, 저 사람이 저렇게 소경이 된 게 누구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 하냐면, 그러면서 물어보기를, 저 사람 자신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 아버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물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저 사람 죄도 아니고 그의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그 얘기를 들은 소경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주님의 말이 그 귀에 들려지면서 정말 위로가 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그 위로가 얼마 정도, 유효기간이 얼마였겠다고 생각하세요? 한 1년? 5년? 10년? 평생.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그 사람을 실로암 가서 씻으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요. 그 사람이 예수를, 그 뒤에 이제 이야기를 보면 예수를 기억하고 있어요. 목소리를 기억하고, 본 적은 없는데, 왜냐하면 앞이 안 보였었으니까. 이럴 때에 이 위로의 말이 마음에 닿도록 한 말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야, 너희들 기왕에 위로하는 거 마음에 닿도록 해라. 그 사람이 평생 잊지 않는 그런 위로를 해주고, 기왕이면 상대방의 마음으로 기억하는 그런 위로를 해줘라 라고 하신 말씀이 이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 안에 담겨져 있는 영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닿도록 위로해야 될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크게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한테 마음에 닿도록 위로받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것도 그렇고 지금 여기 앉아있는 팩트 자체가 위로예요. 나를 죄에서 건져주신 것 위로, 나로 하여금 재능을 주신 것도 위로, 나로 하여금 좋은 남편을 주시고 아내를 주시고 가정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터전을 주신 것 위로예요. 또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위로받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느 날 문득 어머니의 손등을 봤어요. 그랬더니 쭈글쭈글해져 있는 거예요. 어머니 위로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침에 남편이 쌩쌩하게 직장에 갔는데 저녁에 들어오는데 사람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파김치가 들어와. 그때 남편의 어깨를 무게를 보면서 여러분들 위로받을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또 책가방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지쳐 쓰러져 가지고 깨어도 못 일어나고 있는 고3 아들의 그 잠든 모습을 보세요. 위로해 줘야 될 것입니다. 또 남편 출근시키고 애들 학교 보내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저녁 오는 밥 준비하고 그래가지고 집에 들어왔더니 정신없이 일하느라고 머리가 헝클어진지도 모르고 일하는 아내의 그 헝클어진 머리를 보면서 우리는 저 사람이 위로받을 사람이라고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10개 부서에 맡아가지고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장로님들의 그 뒷모습을 보면서 저분들은 위로받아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침 일찍 와서 저녁 오후 예배 다 끝나고 4, 5시나 돼야 제우 교회가 집으로 돌아가는 5명의 지역장님들, 그들의 손놀림을 보면서 저들은 위로받아야 될 사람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1년 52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찬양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찬양대원들 위로받아야 할 분들입니다. 그 외에 선교회 기타 여러 가지로 움직이는 모든 분들, 무엇보다도 작년에 모든 것을 갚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모든 성도들의 모습들 위로받아야 될 모습이고 위로해줘야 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비록 위로한다 그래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위로하면서 내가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이게 신학적으로 아주 아주 묘한 내용이 깔려 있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럴 때 좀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누구를 말하고 내 백성은 과연 누구를 말하냐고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내가 여러분들 성덕교회 교인들을 위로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위로하면서 나는 성덕교회 교인이 아니요? 나도 누구로부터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이런 것을 깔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올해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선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 수고한 성덕교회 교인들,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여러분들 그 명령에 순종하시면서 위로해주고 위로받아서 새 힘 얻는 복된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올해 저희 교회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귀한 말씀 목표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주변에 두르다 보니 위로받아야 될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님을 발견합니다. 주님, 미력이지만 주님의 명령을 실천하겠습니다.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의 위로가 전달되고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다가 어느 날 내가 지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저를 위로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